아이고, 조심히 하세요. 오늘은 고등학교 때부터 지금까지 제일 친하게 지내는 친구 여섯 명이 있는데 그렇게 다 같이 해외여행을 갑니다. 와, 오늘 하늘 왜 이렇게 예쁘냐? 여행 떠나기 정말 좋은 날씨죠. 그래서 여기 친구 중에 아시겠지만 저희 민군이 야만스러운도 있고, 그리고 저 같이 일하고 있는 저희 박이사님도 있거든요. 그렇게 세 명이랑 다른 친구 세 명 해가지고 같이 여행 가는데, 올해 초에도 저희가 원래 다녀왔어요. 베트남 나트랑, 나트랑을 다녔었는데 그때 여행이 제가 이때까지 살면서 가봤던 여행 중에 제일 재밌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한 번 더 가자 싶어서 여행을 가게 됐습니다. 그리고 오늘 여행은 민군이가 메인으로 촬영을 할 거라서 그 내용이 많이 나오진 않을 겁니다. 저는 정말 오랜만에 즐기는 진짜 찐 휴가라서 그래서 여행에 집중하려고. 여보시오, 니 어딘데?
나 주차장.
어, 나 아니 도착했다.
아, 갈게, 갈게.
어, 지난번에 왜, 왜, 왜? 얘기해라. 어? 왜 얼마나 많이 니를 알아보셨길래 몰카 당한 줄 알았다고? 아니, 민고이가 오늘 여행인데 니 오늘 여권 확인했냐 그러면?
아니, 없어졌다니까 진짜. 삼 일 전에 확인했었는데 진짜 어.
그러면 발급받았을 때 왜 오늘 발급받냐고?
그냥 오늘 확인했고 어디 났는지 기억이 안 나.
오늘 확인했잖아. 그러면 이 딱 들켰네.
오늘 확인.
와, 여행 가는 당일에 여권 확인하는. 오, 야 멋있다.
대한민국 긴급요.
어, 어, 멋있다.
뭔가 있어 보이지 않나? 뭔가 대상한 직원 같고.
어, 하여튼 그래서 도착을 갔는데 길을 걸어다니지 못할 정도로 니를 많이 알아보셨다고?
아니 그게 아니라,
어, 우와, 그렇게, 와, 야만스러운, 우와.
아 그게 아니라 진짜 장난이 아니라 진짜 연락이 막 세 명이 네 명이 막 오는 거야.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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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건 인정.
형님 어디세요? 왜 도청 어디세요? 이런 거. 어.
네 공무원분들 많이 알잖아.
아 그러니까 내 친구들이 거의 다 공무원이다 보니까 공무원분들께 메시지 하는데 거기에 쫙 소문이 퍼졌다는 거야.
아, 맞네, 맞네, 맞네. 아, 어, 어. 우와, 야, 이 경남도청에 야만스러운이 왔다.
그러니까 막 사인해달라고 달려 나오는
<laughs> 우와, 달려 나오셨다.
까지는 아닌데 한, 한 네 분 정도 있으시더라.
아, 그만큼 많이 알아보셨다. 어, 아이, 네 분 아니잖아. 더 많았겠지.
어, 더, 더 많이 있으시더라.
천하의 야만스러우니.
한
근데 인정인 게 차원 가면 전부 다 길만 걸어다니면 피씨방에서 다 뛰어나오더라고, 사람들이. 오, 오, 민고 형님!
이거는 진짜.
어.
그래서 좀 제가 오늘 너무 정신없어 막 바쁘고 다 뛰어다녀 해가지고 인사 못 드리신 분이 있는데 계속 기억에 남거든요.
어.
정말 죄송합니다.
아, 어.
오늘은 어딜 가냐?
자, 소개해라.
어?
오늘은 새로운 이름으로 소개하자.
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고등학교 초중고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 가세요?
저희 세부 갑니다.
저도 프리다이빙.
세부 가세요? 어, 아, 프리다이빙 하시구나.
초창기 구독자입니다.
아, 진짜요? 아유, 감사합니다.
개골 때문에 프리다이빙 시작했어요.
아우, 진짜요? 아유, 감사합니다.
야,
아, 역시 공항만 오면 니는 진짜 장난 아닌 것 같아.
아니, 아니, 아니.
근데 초창기 때부터 구독자시면 왜 나를 못 알아보시지?
아, 아, 근데 뭐 그럴 야 어떻게 다 아냐?
아,
어? 니 아시는 분 내 모르시고 내 아는 분 니 모르시고 뭐 그럴 수 있지. 하여튼 자.
하여튼 저는 오늘 초중고등학교 친구 현길이와 함께 필리핀을 갑니다.
음.
아, 저도 또한 조그만 채널 하나 가지고 있는데 여기 하나 써주시죠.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알겠죠?
예, 모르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런 식으로 오늘은 재밌게 여행할 거다. 편하게. 니 뭐 마실래? 수심 체크. 자, 필리핀 바다 물밑으로 쑥, 푹, 쑥, 푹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데 수심이 요 정도면 한 칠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죠? 자, 이렇게 물밑에 내려갔다가 싹 올라오는데 어, 뭔가 아, 아, 뭐야? 아, 갑자기 뭔가 너무 따가운 거예요. 그 자세히 보면 보이진 않는데 이게 해파리에 쏘여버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팔이 빨갛게 변해버렸죠. 야, 이거 아직 안 없어졌네. 해파리 쏘인 지 일주일이 넘었는데 아직 자국도 남아있고 이게 너무 간지러워요. 그래서 제가 옛날에 일본 갔을 때 긴 래시가드 입고 수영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저도 원래 맨몸 수영을 좋아하는 편이라 가지고 뭔가를 위에 입고 수영하면 뭔가 자유롭다라는 생각이 안 들어요. 근데 그 대신 해파리에 쏘일 수 있다. 그래서 해파리 쏘이기 싫은 분들은 위에 긴팔 래시가드, 아래 긴 바지 래시가드 이렇게 입어주시는 게 좋긴 해요. 어? 근데 마침 또 서울에 그런 게 있네요. 아, 그건 그렇고 오늘은 이제 부산 일정 끝내고 서울 올라가는데, 올라가는 길에 대구에서 결혼식이 있습니다. 군대 동기 결혼식인데, 어, 제가 또 살짝 티엠아이 설명을 드리자면, 성인이 되고 뭐 민군이 영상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조금, 예, 힘들었었는데 군대를 가서 제 인생이 정말 많이 바뀌었거든요. 정말 좋은 동기들을 만나서 아, 인생을 열심히 살아봐야겠다라고 다짐을 했었어요. 왜냐하면 동기생활반이라고 같은 동기끼리 방을 쓰는 게 있는데 그때 저희가 아홉 명이었거든요. 근데 저희 방 친구들이 다 열심히 사는 친구들이었고 착한 친구들. 열두 시 기차인데 열두 시 오십 분 커피 살 시간 되나? 어제 그 부산 서면에 에프 사십오라고 뭐 크로스핏 비스무리한 게 있거든요. 그거 어제 체험 한번 했는데 와, 다리가 움직여지질 않네.
지난번에 여기서 빵 샀는데 여기 캐리어를 두고 갔어. 저기 캐리어를 들고 못 들어가거든요. 오늘은 캐리어 놓치지 않을 겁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연하게 한 잔이요. 네. 이 커피를 안 사고 기차를 타면 막 손발이 떨릴 정도로 막 불안해. 장난입니다. 그냥 마시고 싶어서. 오 번 십삼 호차 어디? 아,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와, 와, 눈이 떠진다. 오십오 분. 딱 맞았죠. 와, 오이시.
열두 시.
제가 뭐 어떠한 이유로 인해서 동대구역을 되게 많이 왔었는데 아, 또 와버렸구만. 퀸벨 호텔입니다.
동천이죠?
등촌로 이백인가 뭐 그랬던 것 같은데.
동천로? 네.
아, 맞지 맞지. 어, 너 기억력 좀 살아있다. 대충 봤는데.
그러니까 사십 몇 마일 되는구만.
자, 에이, 저희 군대 동기들입니다.
정확히 사십팔 마일이다.
이 친구가 저랑 같은 부대 운전병이었고, 그리고 이 친구가
운, 운전 좀
정보통신대.
아, 정보통신대.
해주세요. 운전 좀 해주세요.
<laughs> 그리고 이 친구가 오준이라고.
시설병입니다.
어제 한번 봐도. 네.
아, 찍고 있네.
<laughs> 이렇게 저희 군대 동기들의, 그리고 가면 다른 애들 다 와? 수환이랑.
수환이랑 준영이 좀 늦을 수 있대.
아, 그래? 갑시다 갑시다. 와, 야, 좋은 데서 하네 결혼식.
영화 저기 있다.
따뜻한 박수로 함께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들리죠? 소리가 다시 나기 시작했네. 오늘은 오랜만에 그 자취방 처음 왔을 때 제가 정말 좋았던 게 뭐냐면, 일단 환기가 정말 잘 통해요, 여기가. 그래서 이쪽이 저희 옥탑방 main place죠. 여기가 테라스. 어? 잠시만. 요거 구멍 뚫린 거 이거 좀 이따 보수 처리 좀 해야겠네. 그리고 저쪽에서 또 열어놓으면 바람이 들어오고, 그리고 요쪽에 바람 들어올 수 있고, 그러니까 여기랑 요쪽이랑 이렇게 바람이 왔다 갔다 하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좋고, 그 다음에 요쪽에서도 짠 이렇게 열어놓으면 바람이 숭숭숭 통해요 그냥. 그래서 아침에 일어날 때 아유 아유 기분이 굉장히 좋다. 되게 시원하게 바람 부는 거 그 느낌이 들어서 너무 좋습니다. 아, 잘 잤다. 일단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빨래 좀 돌리고 그 다음에 저 보수 처리 좀 하고. 뭐, 뭔 소리야? 뭐, 뭔 소리야? 놀래라. 아니, 이 친구가 한번 바퀴벌레가 들어온 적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괜히 예민해지네. 오, 오, 시원한 바람 솔솔솔솔 솔솔솔. 오, 시원해. 친구가 따로 치우지 않았으면 요 안에 있을 건데 보수하는 그 테이프가. 아, 아, 다리야. 와, 운동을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몸이 그냥. 근데 f45, 그 프사오라고 부르긴 하는데 프사오 이 운동이 금액대가 좀 있거든요. 한 달에 한 삼십만 원 정도 하던데 이거를 할까 말까 굉장히 많이 고민을 했는데 이 지금 몸 아픈 거 보고 아, 이건 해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게 그냥 뭐 무지성으로 아픈 게 아니라 딱 운동을 할 때 아, 여기에 힘을 주셔야 됩니다, 주셔야 됩니다 했던 그 부위만 아프더라고요. 뒷허벅지랑 엉덩이랑 그 다음에 어깨 요쪽도 좀 아프고. 그래서 아, 이거는 무조건 해야겠다. 효율적으로 몸이 잘 아프게 지도를 해주시구나 싶어가지고. 잠시만, 여기 있구나. 아, 여기, 여기 있네. 요걸로 이렇게. 자, 요게 여기 이 정도면 바퀴벌레, 애기 바퀴벌레 들어와서 집 앞에서 좀 기생하다가 충분히 커질 수도 있는 사이즈 같이 생기긴 했네요. 조금 크게 잘라서 아예 못 들어오게끔. 손이 가요, 손이 가, 현길이의 손이 가요. 자, 갑시다. 어? 왜 접착력이 없어? 아, 이게 무지, 무작정 다 떼는 게 아니구나. 여기 이중 테이프인가? 어? 이중 테이프 아닌데? 아, 근데 이중 테이프겠네. 야, 이거, 아, 아이, 다리, 아, 아, 아야, 아야, 아야. 이거 안 돼. 이거, 이거는 패스하고. 개맘 개버진 분들은 어떤 계절을 제일 좋아하시나요? 많은 분들이 제가 여름을 제일 좋아할 것 같다는데 저는 여름을 제일 좋아하진 않습니다. 일단 제일 좋아하는 계절은 뭐 당연히 근데 많으실 것 같은데 봄, 가을이 보통 제일 좋잖아요. 날씨가 그 솔솔 시원한 바람 불어오는. 그래서 저는 봄, 가을이 제일 좋고, 그 다음에 고르라 하면 저는 여름보다는 솔직히 겨울이긴 해요. 왜냐면 저는 부산 사람이다 보니까 눈을 너무 좋아하는데 겨울에 눈을 볼 수 있어가지고 굳이 꼽자면 겨울을 좋아합니다. 이거 왜 안 뜯기냐? 민골! 없습니다. 민골 어디 갔노? 아, 아니면 이걸 내가 산지 오래돼가지고 이러나. 개소리 하지 말라네요. 오케이. 그러면 어, 이거 진짜 이거 나 이렇게까지 못 듣는 적은 처음인데 이거 좀 이상하네. 잠시만, 어떻게 이럴, 이럴 수가 있지? 어, 이거 됐다. 그래, 안 될 땐 돌아가라. 오늘의 교훈. 자, 이렇게 붙여놓으면 여기로 벌레가 들어올 일도 없고 완벽하게 보수공사가 완료됐습니다. 들어올 수가 없죠. 야, 딴 데 또, 아, 여기가 또 이게 좀, 이걸 찾을 수 있을까? 이 정도면 뭐 패스합시다. 이 정도면 못 들어온다, 벌레도. 찰 시간에 차라리 딴 데 가지. 제 짐이랑 또 친구 짐이랑 섞여 있어가지고 좀 어느 정도 지저분해 보일 수 있는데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보자, 커피를 다 마실 건데 요거는 기억나실까요? 작년 시월쯤에 집 처음에 이사 오면서 다이소 가서 한번 쫙 털면서 샀던 카누 커피인데 요놈이 기가 막히더라고요. 생각보다 뭔가 딥하지 않으면서 되게 어떻게 보면 그 고소한 맛과 그리고 어느 정도의 뭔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냥 맛있습니다. 요게 되게 좋은 게 뭐냐면 그냥 대충 여기 안에 커피 가루에다가 물 싹 넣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싹싹싹싹 섞어주면 어느 정도 자 믹스가 됐고, 여기에서 자취방에서 필수템 얼음. 어? 안 깨졌으면 이렇게 안 깨질 때가 있거든요. 그럼 입구를 잡고 이런 식으로. 자, 마지막 작업이 뭐냐, 물을 한 번 더 해서 얼음을 녹여줍니다. 이런 식으로. 짠. 와, 바람이 솔솔솔 부는데 기분이 너무 좋은데요? 이대로. 아, 이거 보니까 또 조금 보수 처리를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충분히 들어올 만한데 좀 이따가 보수 처리합시다. 이거는 안 되겠다. 그냥 열어두기는 애매하네. 그리고 이게 그 태양열 받으면 여기에 자동으로 좀 에너지가 충전이 돼요. 충전되고 밤이 되면 그냥 불빛이 나는 그런 신기한 돌같이 생긴 녀석인데, 요거랑 그 다음에 저거랑 두 개 다 빛나고, 그 다음에 요것도 똑같은 녀석, 파인애플 같이 생긴 녀석인데 요 녀석도 밤이 되면 빛납니다. 아, 음, 음, 아 뜨거워라. 아, 별로 안 뜨겁네. 아, 날 죽이네. 사실 제가 중대 발표할 게 있습니다. 유튜브를 언제부터 했지, 제가 인도에서 생활하던 와중에 너무 지치는 거예요. 생활이 힘들고. 그래서 유튜브를 봤는데 어떤 분이 계곡을 가서 물놀이를 즐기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그 계곡이 너무 좋아 보여가지고 제가 거기를 아, 정말 여기 한국 가면 가야지 하고 봤는데, 어? 그분이 장소를 안 알려주는 거예요. 댓글을 다 봐도 장소에 대해서 얘기가 아예 없고. 그래서 어? 아니 원래 저는 항상 계곡 갈 때 그때 당시에 유튜브나 이런 플랫폼이 활성화되지 않았었으니까 네이버에서 글을 보고 사진을 보고 찾아갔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아니 이걸 영상을 보여주면 얼마나 좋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어? 그럼 내가 한번 알려줘보자 싶어가지고 여름 때쯤에 틈이 나가지고 바로 한국 들어와서 촬영을 했었거든요. 그게 어느덧 연수로는 한 칠 년 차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떠나야 될 때가 됐지 않나 가 아니라 <laughs> 아 제가 뭐 올 시즌 마무리하면서 이제 썸네일이 좀 그렇게 보이긴 했죠. 근데 다들 이제 보내시더라고요, 저를 진짜로. 그래서 아 저 그만두는 거 아닙니다. 제가 힘이 닿는 데까지 열심히 할 생각이고, 중대 소식으로 말씀드리자면 뭐 이렇게 일상은 계속 할 거지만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겨울이랑 봄에는 야 그럼 너 뭐 어떻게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자취방이 나올 수도 있고 일상 브이로그 나올 수도 있고 차박이 나올 수도 있고 하지만 올 겨울이랑 내년 봄까지는 새로운 핵심 컨텐츠를 구상을 해봤습니다. 그 컨텐츠는 추석 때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음, 뭐야? 응? 여기 다 덜렁대. Like 현길. 이렇게 했는데 여기 사이로 벌레가 만약에 들어온다? 여기 뚫고 들어오는 거면 이건 인정이다. 날씨가 기가 막히네. 날씨가 슬 선선해지고 좀 있으면 이제 또 추워질 것 같긴 한데 준비는 끝났어요. 그러면 그냥 요즘 제가 뭐 하고 있는지 살짝 보여드렸고 그 다음 영상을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또 추석이 다가오고 있는데 어, 올 다가오는 추석 연휴에 못 만났던 가족분들 만나서 행복한 시간을 많이 가지시길 바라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추석 연휴 잘 보내십시오. 바이. 날씨가 아주 좋아요. 네.